승려 교키가 활약했다고 해서 행기 스님인데 이 행기 스님이 일본의 원효로 불리는 스님이세요. 근데 다만 이 스님이 신락의 도래인이라는 설은 있습니다. 근데 이 행기 스님에 대한 기록이 말은 있지만 진짜 실존 인물인지 아닌지는 또 애매모호해요. 그런데 요즘 최근에는 2010년대 이후에는 나라에서 이 행기 스님을 갖다가 하나의 랜드마크처럼 형상화시키면서 하나의 설을 만들어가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나라의 건축, 대표 건축이 4개가 있어요. 나라 대표 건축으로 우리가 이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볼 것이 도다이지, 동대사, 그 다음에 쇼쇼인, 정창원. 자, 나라의 보물창고, 나라 시대 쇼무천황, 텐무천황의 보물창고, 도쇼다이지, 중국의 당나라 스님이 드디어 와가지고 계를 수계한 곳, 굉장히 중요한 곳. 이거는 우리나라 어디하고 주로 많이 비교하냐면 통도사하고 비교를 많이 하는 곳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우리 했어요. 지난 시간에. 어디?
몽원.
몽원! <laughs> 호류지, 몽전. 탑 하나에 금당, 즉 전각이 3개가 있다 그러면은 1탑 3금당. 자, 탑 하나에 전각이 하나다, 1탑 1금당이라고 해요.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교양서적들을 읽으면은 1탑 3금당, 쌍탑 2금당, 1금당 이런 것들이 나오면 이게 뭐지 하는데 탑을 세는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우리가 도다이지 같은 경우는 쌍탑의 1금당이에요. 근데 지금 가서 보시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없어요. 자, 이게 복원도예요.
음.
복원도인데 옛날에는 쌍탑이 있었고 그 안에 대불전이 있고 그 다음 뒤에 스님들이 생활하는 강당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주로 보는 건 이 앞쪽인데 없어요. 그 다음에 남문이 저쪽 끝에 있고, 그거를 복원한 게 이건데 바로 그 대불전 안으로 들어가면 이게 있어요. 이게 뭐냐? 메이지 시대 때 제작된 거예요. 1800년대 후반에 파리 만국박람회가 있는데 일본이 이 파리 만국박람회에 출품을 하려고 해요. 아시아에서 우리는 미개 국가가 아니라 근대 국가고 너희 서양의 나라들과 동일하다. 그래서 일본의 근대화를 상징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들을 갖다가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중요한 것들을 다 수집을 해요. 근데 도다이지를 가져갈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로 딱 모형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민예품들을 가져가요. 이렇게 가져가는데 이후에는 뭘 가져가냐면 이때 일본인들이 조선인들을 데리고 가요.
그래서 거기에 전시회장에 세워놔요.
음,
그래서 동물원처럼 구경을 하게 만들었어요.
음,
자기의 하나의 힘의 상징으로서. 그래서 우리한테는 좀 치욕적이긴 하지만 이러한 형태로 있는데 이때는 탑이 있었는데 이건 복원도인데, 자, 그리고 나서 또 이 당시에 또 지어진 게 뭐냐, 호류지 동대문도 이 나라 시대에 지어졌어요.
음, 음.
이거는 진짜다 가짜다? 당시에 지어졌다 안 지어졌다?
안 젖었겠구나.
지어졌어요. <laughs> 이거는 그래서 국보에 들어가요.
어,
중요 문화재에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는 꼭 가서 보십시오. 그래서 여기에서 딱 봤을 때 여기서 사진 이쪽으로 쭉 사진을 찍는 게 뭐냐? 몽전으로 가는 길이에요.
예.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몽전 가는 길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가마쿠라 시대 때 딱 도다이지를 딱 그린 그림이 있어요. 가람이. 그때만 해도 밖으로 해가지고 탑이 있었어요.
그때는 연못이 없었나요?
연못이 이쪽에 있었겠지만 없죠.
바깥에, 아, 안 그려졌다.
안 그려져 있죠. 네. 그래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다. 그런데 일단은 이 도다이지가 화엄종의 총본산이에요. 일본 전체.
예, 예.
그러면 화엄종 계열은 전부 다 이쪽에다가 1년에 한 번씩 세금을 내야 해요.
어,
그러니까 자, 정토종의 총본산은 교토의 지은원.
음,
그러면 일본 전체의 정토종 계열의 사찰은 지은원에 한 달에 한 번씩 세금을 내야 해요. 자, 그래서 쇼무천황이 여기를 국분사로 지정했어요. 그 다음에 화엄종의 아주 심취를 해요, 이 사람이. 그러면서 도다이지의 화엄종의 최고 넘버원은 누구다? 비로자나불이에요. 그래서 비로자나불을 안치하게 하는데 실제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 질문. 도다이지는 1층일까요? 2층일까요?
1층
1층. 왜?
들어가면 뚫려 있어요.
들어가면 뚫려 있어요. 그래서 1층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당시에 지어졌던 걸까요? 아닐까요?
아닐걸요?
아니에요. 왜?
다시 졌어요.
또 불이 났나요?
불탔어요. 이번에는 번개 맞았어요. <laughs> 번개 맞아서 불타가지고 12세기 송나라 때, 그러니까 12세기에 다시 지어졌어요. 그래서 12세기에 다시 지어진 다음에 다시 한번 불타서 에도 시대 때 다시 한번 수리가 일부 들어갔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송의 양식이 조금 들어가요. 그런데 그럼 송나라 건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또 기회가 되면 다음 시간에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당시의 복원도이지만 당시에 지어진 건물은 아니다. 복원된 건물이다. 안에 뭐가 있느냐?
음, 많이 본 분이네.
많이 보신 분이에요. 자, 대불이 계셔요. 자, 이 대불이 아마 얼마 전 옛날에서 최고라고, 아시아 최고로 좀 많이 이해가 되고 있어요. 길이가 높이가 제일 큰, 그래서 한 16m 정도가 될 거예요.
제일 큰,
자, 그런데 이게 일단은 뭘로 만들었을까?
철?
철, 동으로 만들었어요. 동으로 만들었고, 그런데 이거는 그대로예요. 살짝살짝 그 시대에 멜로 수리는 들어가겠지만 그대로이고, 그 옆에 또 뭐가 들어가느냐? 여유름관님하고 허공장보살을 옆으로 협시로 안치하고 있어요. 다만 이분들은 재질이 뭘까요?
아무것도?
재질이 나무가처럼 보이지만 나무가 아니에요.
흙이에요?
흙처럼 보이지만 흙도 아니에요. 흙 소조상인데 흙 건칠상이라고 해서 천이에요.
종이, 아, 천.
천. 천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건칠상이 이 시기에도 유행을 하는데, 이 건칠상에 대한 이야기는 아마 고쿠지 불상들하고 함께 다음 시간에 다 소조상부터 해서 다음 시간에 다 할 거예요. 자, 내부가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안에 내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에 하다가 돈이 부족해서 불사가 멈춘 경우들이 그대로 아직까지도 방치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얼굴들이라든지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데, 그 보통 대불전에서 큰 대불 하나 보고 그 다음 베스트 명소가 하나가 있어요. 이 안에서.
구멍 파셨다.
구멍. <laughs> 여기 대불전에서 머무는 시간보다 이 구멍에서 머무는 시간이 아주 많아요. 이 구멍의 크기가 뭐하고 똑같을까요?
무슨 손목?
대불의 콧구멍 하나하고 똑같아요.
아, 어,
음, 진짜 크군요.
진짜 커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laughs> 여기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다.
오,
이건 뭐냐? 여기 한번 들어갔다 나오려고 머무는 시간이 긴 거예요.
가만 들어가면,
자, 여기를 한번 머물렀다 들어갔다 나왔다. 그건 뭐냐? 부처님 머릿속을 들어갔다 나온 게 돼요.
그렇지, 코,
부처님의 생각을 받아들였다 라는 깊은 뜻은
참.
까마봐요.
없어요.
<laughs> 그렇지.
그냥 기념이에요.
그냥,
<laughs> 하지만 원래 의미는, 그래서 언제부터 이렇게 했느냐?
음,
원래 대불을 만들고 난 다음에 아, 이 크기가 어느 정도야 라고 했을 때 이
이
일부러 뚫어온
정도입니다.
정도다.
거예요?
일부러 뚫어놓은 거예요.
어,
원래.
재밌는 사람들이네.
진짜 재밌는 사람들이네.
그래서 저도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laughs> 이런 거는 제가 안 빠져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줬지만 제가 여기 제 사진을 넣을 순 없잖아요. <laughs> 자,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남사진 넣으셨어요?
자, 그럼 대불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이 대불 뭔가 비교씬을 보면 좋겠네요.
일단 이 대불이
이게 그렇게 크다는 생각을 못 했는데 뭔가 사람이랑 같이 찍거나 해서 비교씬이 있으면 좋겠네요.
어, 엄청 커요.
그건 다음 사진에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렇군요.
자, 일단은 승려 교키가 활약했다고 해서 행기 스님인데 이 행기 스님이 일본의 원효로 불리는 스님이세요.
음,
근데 다만 이 스님이 신락의 도래인이라는 설은 있습니다.
음.
근데 이 행기 스님에 대한 기록이 말은 있지만 진짜 실존 인물인지 아닌지는 또 애매모호해요. 그런데 요즘 최근에는 2010년대 이후에는 나라에서 이 행기 스님을 갖다가 하나의
그것도 이렇게
랜드마크처럼 형상화시키면서 하나의 설을 만들어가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리텔링 하시는
어찌 됐건 신락의 도래인이니까로 <laughs> 전하고 있으니까 이 스님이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이 스님이 나라로 천도를 한 다음에 주로 담당했던 역할이 뭐냐? 나라의 수도 개간을 했어요. 그러니까 수도 시설을 갖다가 확보를 해요. 일단 사람이 살려면 물이 필요한데 그 물 개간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의 가장 큰 제자, 첫 제자 중에 하나가 승려 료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도다이지를 갖다가 창건하는데, 자 그러면은 쇼무천황이 맡겨요. 당신에게 맡기겠습니까? 내가 너무 늙었어. 자 그래서 누구냐? 내 제자에게 시켜.
제자, 요새는
내가 의뢰를 받아서 제자를 시켜. 그래서 제자가 총 감독으로 들어가요. 료벤이. 자 그런데 그 다음에 구니나카노 기미마루가 이 대불을 조정한데 백제계 도래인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백제계 도래인인데 구니나카노 기미마루 집안은 뭐냐? 백제계에서 주물을 갖다가 동을 녹이는 데 뛰어난 기술을 가진 집안이에요. 그래서 이 녹이는 작업, 기본 작업에 구니나카노 기미마루가 관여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 하는데 쇼무천황이 도대체 이걸 하기 위해서 어떤 서약을 했느냐? 칙령을 발표를 해요. 나는 이거를 나라의 일본 전역에 있는 모든 구리를 다 써버려서 없어진다 할지라도 이걸 반드시 완성하겠다 라고 하는 강력한 결심을 해요. 자, 그럼 당시에 나라의 일본의 나라 지역이나 일본의 전체 인원이 500만 명 정도였다라고 전해요. 550만 명 정도. 이 대불 조성을 하는데 몇 명이 동원됐을까요?
100만.
응?
찍었어요, 100만.
100만 좀 더 올려봐요.
300만.
비슷해요. 250만 정도.
오.
250만 정도가 인구의 반이 이걸 만드는 데 동원됐어요. 자, 즉 뭐냐? 한 번이라도 여기에 동원된 적이 있는 사람이 있지만 한 번도 안 동원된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국민 전체가 다 동원됐어요. 몇 년 걸렸을까요?
한 30년? 50년?
10년?
인구의 절반이 여기서 했어요. 10년, 9년.
9년.
음,
그러면 이 녹이는 과정, 녹여가지고 녹이고 식히고 녹이고 식히고 하는 것만 주물만 3년이 걸려요.
음,
그 다음에 이게 식히는 과정 3년.
음,
그 다음에 나머지 성형하는 과정 3년, 9년이 걸려서 한 거예요. 이 정도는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왕이라면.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 무덤도 만들고 <laughs> 이것도 만들고
좋은 데 가셨겠네요.
아, 좋은 데 가셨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신불습합이 뭐냐? 이 나라 지역에 내가 천도를 하고 나니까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이 나라 지역의 기본 신사라든지 이쪽이 너무 강해요, 신이. 그래서 그 불교하고 크게 부딪혀요. 그 토속 신앙을 믿는 그 신사의 관련자들하고 부딪히면서 자, 설득 작업에 들어가. 이 부처님은 전혀 다른 외계인이 아니라 너희들이 믿는 신이 원래 모습이다. 즉, 원래 부처님이 딱 나타나면 너희들이 부담스럽고 힘들어할까봐 너희들이 편하게 모시는 조금 더 친근한 존재로 나타난 거다. 즉, 너희들의 신이 화신불이고 원래 신의 부처님 비로자나불이다. 라고 해서 신불습합이 딱 돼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또 믿어요. 아, 진짜? 라고 믿어요. 자, 그래서 이 불사를 할 때 뭘 하느냐? 부처님은 여기 잘 되게 해달라고 경전을 외우고, 신사들은 또 자기 신 잘 되게 해달라고 해줘요. 그러면서 이 도다이지 안에 신궁사라고 하는, 신궁사가 들어가면 전체적으로 무조건 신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불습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도다이지 안에 신궁사에서 부처 스님들이 들어가지고 경전을 외워요. 이게 신불습합이에요. 왜? 똑같으니까.
음.
신하고 부처하고 똑같으니까.
이 옆에 있는 이 금속,
여기 아, 나찰들이에요.
예, 양쪽으로 있는 거. 아니, 나찰들 말고,
이 살들이요?
예. 아니, 살들 말고 지금 좀
아,
초록색.
있는
이거요.
초록색 그거.
초록색이요?
예.
아, 이거는 그 매해년 신사에서 많이 나오는 것들이에요.
신사에서 봤던, 예, 봤던 거죠.
예, 맞아요.
예. 전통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신불습합이 형성이 돼요. 그러면 이거 청소 어떻게 할까? 이렇게 올라가면서 청소를 해요.
아, 사람과 함께 보니까 크기가,
예. 근데 이건 모형입니다. 이 정도다. 그 청소할 때 이런 식으로 한다고 모형을 만들었어요.
아,
그래서 이 정도의 청소를 하는 거예요. 사람의 크기가 이 정도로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대불 조형을 어떻게 만들었는가? 제가 주로 학생들한테 주로 하는 설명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말로 해봤자 이해가 안 가요. 자, 일본의 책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자, 일단은 흙으로 점토로 만들어요. 기본 틀을 만들어 놔요. 그 다음에 이 점토라는 걸로 딱딱 붙여요. 이 한 단 붙이고 한 단 붙이고 하는데 이 붙이는 게 왜 붙이느냐? 원래 부처님의 형상이 이 점토를 딱 붙였을 때 박히겠죠. 판박이처럼. 이게 마르면 딱 떼어내요. 그러면 여기 모습이 그대로 나온다라고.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불에 구워요. 불에 구워서 다시 붙여요. 그리고 여기 한 3m나 5m 정도 딱 파요. 파고 올리고 파고 올리고를 갖다가 한 3년을 해요. 그러면 1단 되면 올리고 2단 되면 올리고 3단 되면 올려요. 그러면서 뭘 하느냐? 구리를 갖다가 녹여가지고 주조해가지고 동을 갖다가 노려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화산으로 딱 덮어서 마를 때까지 한 3년을 그대로 방치를 해요. 그리고 다시 또 파내요. 그리고 다시 또 성형하고 잘 안 된 부분 수정하고 이렇게 해서 9년에 걸쳐서 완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도다이지 대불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가요. 근데 실제 나라시대의 큰 정수 또는 도다이지의 큰 정수를 하고 나라불상의 최고봉으로 봤을 때는 도다이지 대불보다도 뒤에 있는 호켓당이라든지 법화당이라든지 이쪽이 훨씬 더 중요한 문화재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주로 그쪽은 잘 안 가요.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는 그 나라불상의 최고봉, 특히 통일신라 불상들하고 하나하나 좀 비교를 조금 조금씩 해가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